이제 잠시 후 롯데 자이언츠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오 차전 경기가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반즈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구 리 다섯 개의 홈런 백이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번트 자세. 번트 됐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칠 푼 구 리 다섯 개의 홈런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아웃! 잘 맞은 타구인데요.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구 리 세 개의 홈런 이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익수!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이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열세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사 리 여섯 개의 홈런 삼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려냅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두 개의 홈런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. 중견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칠 번 타자 김동엽 선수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푼 초구입니다. 투수 정면 투수 쓰리아웃.
자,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일 리 다섯 개의 홈런 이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 잡았고요. 일 루 투아웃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타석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.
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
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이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육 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아웃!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칠 번 타자 김동엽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. 됐습니다. 아웃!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이에요.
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변화구 타격. 삼 루수가 잡아서 일 루로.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. 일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일 루수 정비야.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어디까지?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구자욱 시즌 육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점수는 삼 대 일. 다음 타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번트 자세입니다. 이 구 타격 파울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
삼 구 삼진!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일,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때립니다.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타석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스윙, 번트 자세, 번트 됩니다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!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이 루. 타석의 육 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떴어요. 좌익수 갑니다. 아웃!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칠 번 타자 김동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떴습니다. 우익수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. 우측에 아웃! 우익수 잡았습니다.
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.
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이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삼, 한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
야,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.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.
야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때렸습니다. 파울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이제 역전 포용 위기에 놓여있는 롯데자이언츠인데요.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삼 루수 정면 아웃! 투아웃. 자, 이제 역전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육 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좌중간 쪽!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오 대 사. 칠 번 타자 김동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변화구 타격 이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팔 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 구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일 루 쪽 일 루수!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오 대 사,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김헌곤 선수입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일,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
교체하네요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공 유격수가 잡아서 내야 안타입니다.
교체하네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. 초구 때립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좌측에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.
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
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.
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
높게 떴습니다. 파울이 됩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이 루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! 우익수 처리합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